오늘은 수수께끼를 한번 내볼 거예요. 수수께끼의 힌트는 열면 열면 나오는 힌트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맞출 수 있겠죠?
원더키즈tv 구독과 좋아요.
안녕! 우리 오늘은 원더키즈tv 친구들하고 신비한 숲속의 놀라운 동물들을 한번 해볼 거예요. 신비한 친구들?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 열면 열수록 퍼피르부 나오는 신비한 동물들을 한번 만나볼게요. 자, 우리가 세상으로 들여다보면 하늘에도 땅에도 그리고 심지어 바닷속에도 이렇게 신비한 동물들이 가득 있어요. 우와, 정말 많은 동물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을 우리 원더키즈 티비에서 빠밤 하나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알려, 근데 웃긴 얘기 여기에서 어떻게 캥거루가 물 위를 어떻게 걸어요?
응, 응, 응. 물이 아래에 있는 거지. 캥거루는 땅에 있는 거고. 우와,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와, 어떤 친구가 숨어져 있는지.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신비로운 숲이에요. 쉿! 놀라운 동물들이 살고 있는 조용한 숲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아주 작은 친구고요.
뭘까? 네. 도마뱀.
A로 시작해요.
에이. 도마뱀?
에, 에,
에, 알, 엔,
ant. 우와, 개미예요. 이 친구는 땅속 친구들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에, 에, ant, 에, 에, ant.
S, 에, 엔,
자, 그러면 개미처럼 작지만 예쁜 날개를 가진 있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누굴까요? 여기 힌트가 있네요.
새.
새?
Umbrella. Umbrella 새.
Umbrella? 음, no. 어, 힌트는 부부부, B로 시작해요. 아, I will give you some hint more, like this. What is it? 이거 뭐지?
나비?
오! 딩동댕, 딩동댕.
영어로 안 말하고 한글.
부부, butterfly, 부부, butterfly.
Butterfly. Butterfly.
나비보다 그러면, 음.
이게 얼굴, 삐약이 얼굴인 줄 알아서 삐약인 줄 알았어.
어, 진짜요? 나비보다 다리가 많은 동물은 누구일까요?
사마귀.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바로 지네야.
어? 나 알아. 지수야, 저기 있다. 소방서 저 옆에 가져와봐. 저 친구인 것 같아.
어?
그 친구 누구예요?
애벌레! 애벌, 애.
딴따단 그, 그, caterpillar, 그, 그, caterpillar, caterpillar였어.
애벌. 캐러필러.
그러면 그 다음 친구 만나볼게요. 애벌레보다 쌩쌩 빠르게 달리는 동물은 누구일까요? 자, 근데 봐봐요.
음.
우리 친구들도 이 안에서 볼 수 있는 친구가 있, 있는지 한번 궁금하네요.
어, 치타.
음, no.
No.
드로 시작해요. D, D, D.
드.
힌트는 우리 원더키즈tv 친구들을 잘 본 친구들은 어쩜 알지도 몰라요. 힌트는 이거예요.
뭐야?
토끼! 땡. 드, 드.
알아봐.
No. Deer. 우와, 사슴이었어요. 근데 진짜 신기하죠, 친구들? 자, 보세요. 가려집니다. 우와, 가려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숲속을 지나갈 때 deer를 못 보고 지나갈 때가 더 많을 거야. 사슴보다 몸집이 아주 큰 동물은 누굴까요?
어.
어, 이 친구는 우리가 어, 우리 집에도 있어요. 지금 이 테이블 위에도 있네요.
어디요? 테이블 위에?
에, 에.
코끼리!
영어로 지수. 에, 에.
에, 에버.
오!
얼러폰.
딴따다단. 지수가 맞췄어요, 제이랑. 에, 에, elephant.
에, elephant.
에, 에, elephant.
에, elephant.
Elephant였어요. 와. 그러면 그 다음 친구 한번 가볼까요?
왜요?
코끼리 워, 워, whale.
왜요?
딴따다단. 워워 whale 친구예요.
그리고요, 이거 무, 물은 water.
와. 음, water. 오. 그럼 고래보다 날씬하고 몸이 투명한 동물은 누구일까요?
아,
고래보다 날씬하고, 어? 우리 이거 아쿠아리움에서 봤었어요.
펠루가!
몸이 속안에, 속안이 다 보이는 물고기. 봤어요?
어, 봤어, 봤어, 봤어요!
안 봤어요? 기억나죠?
네.
속안이 다 보이는 거.
그리고 뼈!
어, 뼈도 다 보이는 엑스레이 fish예요. 이거 우리 아쿠아리움에서도 봤었던 친구죠?
어,
이 친구 이름이 진짜, 진짜 엑스레이를 다 들여다보고 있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엑스레이 fish예요. 와, 엑스레이 fish는 어, 정말 속안이 다 보여요. 뼈밖에, 뼈만 다 비쳐 보여요. 엑스레이 물고기보다 높은 곳을 좋아하는 동물은 누구일까요?
높은, 높은, 높은. 두더지! 너 두더지.
얘 정말 좀 잘생긴 것 같아. 인형에서는 이렇게 안 잘생겼는데, 여여? 저쪽 있네요. 응. 여여, 야크. 여여, 야크.
야.
야크가 꼭 아이돌 같죠? 엄청 잘생겼죠?
이렇게, 나나나나.
아이, 뭐예요?
<laughs> 나나나.
그러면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야크보다 줄무늬가 많은 동물은 누구일까요?
예!
딩동댕! 네, 즈즈 zebra, 즈즈 zebra예요.
내가 안 나오기로 했다.
와, 얼룩말보다 아주 아주 작은 동물은 누구일까요?
상기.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보세요. 에, 에, ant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자, 원더키즈tv 친구들, 신비한 숲속의 놀라운 동물들을 우리 한번 지켜보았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동물들을 엄청 많이 만나서 정말 재미있는 하루가 되었었던 것 같아요. 제이 어땠어요?
재밌었대요.
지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모든 동물들을 또 보고 싶을 때는 원더키즈티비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우리 또 재밌는 모습으로 만나볼게요.
안녕.
바이바이!